오늘 새벽엔 화재 사고도 있었습니다. 서울 강남에 남아있는 유일한 판자촌 구룡마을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민 180여 명이 하루아침에 이재민 신세가 됐습니다. 조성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직 해가 뜨지 않은 새벽, 마치 산불이라도 난 듯 나무들 사이로 시뻘건 불길이 계속 치솟습니다. 또 연신 뿜어져 나오는 연기에 마을은 형체조차 알아보기 힘들 정도입니다. 출동한 소방대원들이 연신 물을 뿌리지만 거센 불길을 잡기엔 역부족입니다. 오늘 오전 5시쯤 서울 강남구 구룡마을에서 큰 불이 난 모습입니다. 불은 8시간 만인 오후 1시 반쯤 꺼졌는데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저기 6지구에서 어떤 할아버지를 내가 여기까지 업고 왔거든요. 귀가 들리지 않아가지고 나오지 않았었어요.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았었어요.
판자촌 특성상 가건물들이 밀집하게 붙어있고 스티로폼 등 가연성 소재가 많아 불길이 빠르게 번지면서 피해가 더욱 커졌습니다. 또 승용차가 들어가기 어려울 정도로 통로가 좁아 소방차 진입에 애를 먹으면서 화재 초기 진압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집들이 떡솜이나 비닐하우스 등 합판이 너무 많아서 화재 진압하는데 조금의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
구룡터널에서 마을로 가는 도로가 완전히 통제돼 교통 혼잡도 빚어졌습니다. 마을이 잿더미로 변하면서 하루아침에 집을 잃은 주민 180여 명은 이재민 신세가 됐습니다. 서울시는 구룡중학교에 임시 대피소를 마련하고 숙소를 제공하는 등 이재민 지원에 나섰습니다. MBN 뉴스 조성우입니다.